지난달 이 차 북미정상회담이 결렬되면서 한반도 정세는 한치 앞을 내다보기 어려워졌는데요. 하지만 정치적 상황에 관계없이 남북 평화를 위한 기도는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경기도 파주에서 매주 한반도 평화 정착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목회자들을 만나봤습니다. 최경배 기자입니다.
사 분 이십칠 초 침묵합니다.
사이칠 남북 정상회담을 상징하는 숫자에 맞춰 침묵이 이어집니다. 한반도 평화에 대한 각자의 생각을 나누고 하나님의 평화를 담은 노래를 부르며 조용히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도로 간구합니다. 경기도 파주시 탄현면에 위치한 온생명교회. 이곳에선 매주 월요일 오전마다 남북 평화를 위한 기도회가 열립니다. 지난해 사이칠 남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한국기독교장로회 소속 목회자들을 중심으로 시작된 기도회입니다.
기도는 끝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마음들이 모여져서 그 한 명이 되든 두 명이 되든 간에 기도를 하자. 그래서 그때부터 어, 지금까지 거의 이제 일 년이 다, 돼, 다 돼가네요.
비록 북미 정상회담 결렬로 빠르게 진행될 것 같던 남북 평화의 길이 막힌 듯 보이지만 지난 일 년의 변화를 돌아보면 평화를 향한 걸음을 멈출 수 없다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북미 정상회담의 결렬에도 불구하고 제가 살고 있는 철원 화살머리 고지에서는 남북의 군인들이 손을 잡았고 지금 그 안에 민간인들이 함께 걷고 만날 수 있는 그런 공사와 진행이, 그런 일들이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월요 기도회를 이어오면서 나눈 대화와 제안들이 구체적인 운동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반도 평화를 바라는 국민들의 마음을 모아 인간띠를 만들어보자는 아이디어도 이 기도회에서 나왔고, 여러 시민과 단체들이 함께 다음 달 사이칠 남북정상회담 일 주년에 맞춰 인간띠 잇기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평화를 위한 우리의 마음을 모으는 이 기도만이 이 일들을 우리가 마음속에 품고 있는 평화가 꽃피는 그 세상을 열어갈 수 있는 저한테는 유일한 무기이고 그리고 가장 강력한 힘이 될 수 있다.
목회자들은 한반도를 둘러싼 정치적 상황이 좋지 못하더라도 그리스도인들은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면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자고 당부했습니다. CBS 뉴스 최경배입니다.